안녕하세요. 박헌진 통합과학연구소 연구조교 김하은입니다. 오늘은 주기율표와 이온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림에 주기율표가 나와 있는데 주기율표는 우리 1번부터 20번까지 잘 외워줘야 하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1번부터 20번 외워줘야 한다는 거 강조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럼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원자의 중심에는 누가 있다? 원자핵이 있고 얘는 양전하를 띠고 있다. 그리고 그 주위는 누가 돌고 있다? 전자가 돌고 있는데 얘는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원자는 전기적으로 무슨 상태이다? 중성 상태이다 라는 거. 그리고 이 원자핵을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그럼 원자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었고, 양성자는 양전하를, 중성자는 전하를 띠지 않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자, 이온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일단 이온은 크게 양이온과 음이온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양이온은 금속 원소가 전자를 잃어서 형성되는 이온이었고, 음이온은 비금속 원소가 전자를 얻어서 형성되는 이온이었습니다. 즉 금속은 양이온, 비금속은 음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 확인하면서 우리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냈고 A에서 E까지 임의의 원소 기호로 줬는데, 이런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건 A에서 E를 빠르게 정확하게 채워 넣는 거겠죠? 그래서 한번 채워 넣어보면 A는 수소, B는 산소, C는 플루오린, D는 나트륨, E는 Cl, 염소가 되겠죠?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A와 E가 결합한 AE는 A는 수소, E는 염소로 둘 다 비금속이네요. 그러면 무슨 결합? 공유결합 물질을 형성을 하게 될 거고 HCl이라는 화합물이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렇게 결합한 AE가 A에서 E로 전자가 하나 이동하여 형성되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틀린 보기가 되겠죠. 여기서 나와 있는 설명은 뭐에 대한 설명이다? 그쵸. 이온결합 화합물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틀린 보기, 얘는 공유결합이었어요. 자, 2번. E는 실온에서 빛을 쪼이면 수소와 격렬하게 반응을 하느냐?
E는 염소였죠. 염소 대표적인 할로젠 원소, 즉 이원자 분자 상태로 존재를 하게 될 텐데 수소와 격렬하게 잘 반응합니다. 이러한 조건에서. 근데 C는 F 마찬가지로 할로젠 원소 F2로 존재를 할 거고 수소와 잘 반응을 하겠죠. 근데 반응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어떤 조건에서도 반응을 한다? 저온의 어두운 곳에서도 격렬하게 반응한다라는 플루오린의 대표적인 특징이었습니다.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나타나는 특징이었죠. 2번 맞는 보기. 3번 D와 B는 반응하여 DB, 산화물 DB를 형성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D는 누구? Na, B는 산소였어요. 얘는 금속이고 얘는 비금속이네요. 그럼 얘가 드디어 이온결합, 1번에서 말했던 이온결합이 될 거고, 그럼 Na는 금속이니까 금속 양이온을 형성을 할 거고 산소는 비금속 음이온의 형태를 형성을 하게 될 텐데 이때 안정한 화합물을 형성하려면 어떻게 결합을 해야 되겠어요? 그쵸? Na 두 개랑 산소 하나가 결합을 한 형태여야 하기 때문에 DB가 아닌 D2B의 형태가 돼야 합니다. 3번은 틀린 보기예요. 자, 4번 B2는 O2인데 여기에 이중결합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러한 보기를 풀 때는 머릿속으로 떠올리면 좋지만 만약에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려보면 돼요. 산소는 이렇게 생겼죠? 비공유전자쌍까지 표시를 해줘 볼게요. 그러면 이중결합을 형성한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4번도 맞는 보기. 5번 BE2는 B는 산소고 E는 Cl이기 때문에 OCl2가 될 텐데 여기서의 공유전자쌍과 비공유전자쌍 수를 물어보고 있어요. 이런 화합물은 딱 이제 O2처럼 떠오르지 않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얘는 누구랑 닮았냐면 H2O랑 닮았어요. H2O랑 닮아서 이렇게 결합을 형성을 하고 비공유전자쌍도 표시를 해보면 Cl도 절대 빼먹으면 안 됩니다. Cl도 빼먹지 않고 그려주면 이러한 형태의 화합물이겠죠. 공유결합 화합물일 거고, 그럼 공유전자쌍 몇 개? 2개. 비공유전자쌍은 총 8개가 되기 때문에 4배가 아니라 4분의 1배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 4번이라고 할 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제시된 자료를 읽고 참고해서 주기율표에 빈칸을 한번 채워봐라 하는 문제였는데, 지금 첫 번째 조건을 한번 볼까요? 괄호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다 어떤 족에, 같은 족에 속하는 원소 기호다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총 족이 6개가 나와 있는데 이 조합도 총 6개의 조합이에요. 그래서 한 족당 한 괄호의 조합들이 해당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럼 이 3개 있는 애들이 좀 눈에 띄죠? 3개 있는 애들은 얼추 유추를 해볼 수 있겠다. 얘는 1족 아니면 18족 원소이겠구나까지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 볼게요. A는 D보다 원자 번호가 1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D는 이 세 개 중에 하나에 해당하는 놈이고, 그리고 A는 또 이렇게 다른 조합에 해당하는 원소였어요. 그럼 만약에 D가 18족 원소라면 A가 D보다 원자 번호가 1 크게 되면 1족에 해당을 해야 되는데 1족에 해당하는 물질 중에 A가 있을 수 없죠. 그래서 D는 18족이 될 수 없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고, 따라서 D, H, L은 1족, 그리고 마찬가지의 이유로 얘는 C, G, J가 18족에 해당을 한다라는 조건으로 해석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럼 또 2번 보기에서 원자 번호가 1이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A는 바로 옆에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 조합 자체가 여기로 와야 되기 때문에 A, I가 이족에 해당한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은 D, H, I, J, M은 같은 주기 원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얘를 어떻게 써먹을지는 모르겠어서 네 번째 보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번째 보기는 실온에서 F는 기체고 M은 고체다 하고 F, M을 찾아보니까 같은 족에 속하는 애들이었네요. 우리 아직 자리 잡지 않은 애가 16족, 17족이 있는데 우리 17족은 할로젠 원소 2주기, 3주기 둘 다 무슨 상태죠? 기체, 기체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는 16족에 해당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2주기 16족, 2주기 16족은 누구죠?
그쵸, 산소. 그리고 3주기는 황인데 이 둘 중에 기체 상태로 존재하는 건 당연히 산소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자연스럽게 고체 상태라는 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고, 따라서 여기가 F, 여기가 M이라는 것까지 정할 수 있었어요. 이 기체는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그리고 E와 N은 15족에 해당한다고 미리 줬고, 나머지 하나 남은 B와 K를 여기에 속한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 세 번째 조건 아직 못 썼잖아요. 세 번째 조건을 드디어 사용을 할 수 있겠네. M의 자리를 정했기 때문에 그거와 같은 주기에 있는 애들을 쭉 써보면 여기가 H, 여기가 I, 여기가 B, 그리고 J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빈칸을 조금 더 채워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A는 D보다 원자 번호가 1만 커야 되기 때문에 A 바로 옆에 D가 존재를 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L도 이렇게 채워 넣을 수 있겠죠? 마지막 조건은 H 조각을 칼로 자를 수 있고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은 물을 붉게 변화시킨다. 대표적인 누구의 특징? 알칼리 금속의 특징. 그러면 H가 알칼리 금속 자리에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만 해보면 되는 조건이었어요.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그라미 A의 주기, A는 몇 주기죠? 2주기죠? 빼기 H의 주기 3주기, 즉 기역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니은은 M의 원자 번호가 몇 번이에요? M은 16번이고요. K는 9번입니다. 그래서 얼만큼 크다? 7만큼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원자가 전자수는 F가 몇 족이죠? 16족이기 때문에 6개. 그리고 C는 우리가 C랑 G는 더 이상의 조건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정할 수는 없었지만 18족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는 몇 개라고 할 수 있어요? 8개라고 하면 안 돼요. 0개, 즉 없다. 그럼 몇만큼 크다? 6만큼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디귿은 6. 빈칸에서 주기를 알 수 없는 원소, 그러네. 알 수 없는 게 정상이었어요. 주기를 알 수 없는 원소 몇 개였죠? 2개. 그래서 리을은 2가 되겠고, C, G, J, D, H, L 중에 실온에서 기체가 몇 개고 고체가 몇 개인지, 자 일단 C, G, J 18족 원소, 얘네 다른 말로 비활성 기체, 즉 무슨 상태다? 기체 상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DHL 중에 DH는 대표적인 알칼리 금속이죠. 그럼 고체, L은 수소 기체이기 때문에 기체 상태가 될 거예요. 그럼 미음은 기체의 개수니까 4개, 비읍은 고체의 개수니까 2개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B는 마지막 조건, 마지막 동그라미, B는 전자를 몇 개 얻을 수 있는지, B는 CL이죠. B는 CL이기 때문에 전자를 몇 개 얻어서 안정한 음이온? 한 개 얻어서 안정한 음이온이 된다. 즉 시옷은 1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부터 시옷을 쭉 더하면 답은 21이 됩니다. 네. 자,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2, 3주기에 속하는 원자 AC라고 했고 안정한 이온을 구성하는 입자 A와 B인데 A와 B는 각각 양성자와 전자 중 하나래요. 그리고 이 이온의 바닥상태 전자 배치는 18족 원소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2주기와 3주기에 속하는 애들이 가질 수 있는 18족 원소의 전자 배치는 헬륨, 네온, 아르곤 정도가 있을 거예요. 얘네가 각각 가질 수 있는 전자의 개수 2개, 10개, 18개가 될 텐데 여기서 이 수가 다 똑같죠. 만약에 B가 양성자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럼 원자 번호가 다 똑같다는 건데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같은 수를 가지고 있다, 있을 수 있다, 같은 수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걸 통해 B가 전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전자의 개수니까 18족 원소와 같은 2, 10, 18 중 하나일 텐데 만약에 n-2가 2라면 n은 4가 될 텐데 그때 B의 이온을 생각해 봅시다. 그럼 얘는 양성자가 몇 개예요? A가 양성자가 됐으니까, 우리 구했으니까 양성자의 개수가 하나, 즉 수소가 될 텐데 수소의 안정한 이온 형태가 H-라는 결론이 나와요. 조금 이상하죠? 그래서 n-2는 2일 수 없다라는 조건이 성립이 되는 거고, 그럼 두 번째로 n-2가 18인 경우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n은 자연스럽게 20이 되고, 지울게요. 그때 여기에 20을 대입을 해보면 양성자 수가 19개인 누가 되죠? 그쵸. 얘는 칼륨이 됩니다. 즉 3주기, 2, 3주기에 속하는 게 아닌 4주기 원소가 돼요. 그래서 n-2는 18도 안 돼요. 그럼 마지막으로 누가 있다? n-2는 10이 된다라는 조건을 통해 n은 12가 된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얘는 11, 얘는 9, 얘는 그대로 12가 될 테고, 그럼 양성자 수가 곧 원자 번호이기 때문에 A는 누구다? 나트륨이고, 나트륨 이온이고, B는 플루오린 이온, C는 마그네슘 이온이 되겠죠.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N은 20이다? 아니요. N은 12였어요. 그리고 C는 3주기 원소입니까? 맞죠? 마그네슘 3주기. 화합물 A, B는 이온 결합 물질 맞습니다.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의 결합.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박헌진 통합과학연구소 연구조교 김하은이었습니다. 오늘 배웠던 양이온과 음이온이 될 수 있는 원소들, 즉 금속 원소는 양이온이 되기 쉽고 비금속 원소는 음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거, 그리고 황은 상온 상태에서 고체인 형태로 존재를 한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새로 알 수 있었어요. 이러한 사실들 잘 기억하고 복습해주세요. 감사합니다.